이차 함수 y는 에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의 그래프가 그림과 같을 때 식의 부호가 맞는 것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그랬습니다. Y는 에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 a가 영이 아닐 때 x에 대한 이차 함수인데요. A가 영보다 크면 아래로 볼록, a가 영보다 작으면 위로 볼록, c의 부호는 x에 영을 대입했을 때 나온 거니까 y가 c가 나오죠. 결국 이게 y절편. 자, y절편의 위치도 양음 판단이 될 겁니다. 그래프를 보시면요. 그리고 b의 부호를 결정할 때는 대칭축의 방정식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로 결정합니다. 대칭축의 방정식으로 b의 부호를 결정합니다. 이 b의 부호를 결정할 때는 a의 부호를 염두하면서 해야 됩니다. 자, 한번 보세요. 일단 가장 쉬운 것, y절편 음수, 그죠? x에 영을 대입했을 때 y값 c가 음수, 영보다 작다. 아래로 볼록 이차항의 계수 a가 영보다 큰 거죠. 아래로 볼록 a가 영보다 크다. 그죠? B의 부호를 결정할 때는 대칭축의 방정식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가 지금 오른쪽으로 있죠? 영보다 큰 쪽에 있습니다. 자, 그럼 양변에 마이너스 이에이를 곱하면, 양변에 마이너스 이에이를 곱할 때 부등호 방향이 바뀌는지 조사해 보겠습니다. 자, 일단 a가 양수였어요. 그럼 마이너스 이를 곱하면 마이너스 이에이는 음수가 되니까 마이너스 이에이를 곱하면 부등호 방향이 바뀌어야겠네요. 그죠? 곱하는 순간 부등호 방향이 바뀌어야 됩니다. 그럼 약분돼서요. 결국 b는 영보다 작다가 나오죠. 에이비씨의 부호를 판단해 봤습니다. 자, 그럼 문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기역 보시면요. 에이비 곱했다. 그러면 양과 음의 곱이니까 음. 잘못됐습니다. 에이씨 양과 음의 곱, 음 맞습니다. B와 C의 합, 음과 음의 합, 음 맞죠? A 마이너스 B 플러스 C, 이 A 마이너스 B 플러스 C는요, 잘 보면 마이너스 일, x에다 마이너스 일을 대입했을 때 y값이 A 마이너스 B 플러스 C가 되죠. 마이너스 일을 대입한 y값, 지금 양수잖아요. 자, 그래서 음수라고 해서 잘못된 겁니다. 자, 이것은요, x에다 일 대입했을 때 나오는 y값이죠. 일 대입하면 a 플러스 b 플러스 c가 되는데, 자, 일을 대입했을 때 나온 y값, 자, 밑에 이렇게 y값이 음수죠. 맞습니다. 자, 그럼 결국 니은, 디귿, 미음이 되겠네요. 정답은 삼 번입니다.